안녕하세요. 코인스탠드입니다. 카르다노를 비롯한 대다수의 코인들은 오늘 단시간 안에 급격한 하락으로 많은 투자자분들을 놀래켰습니다. 엘살바도르의 비트코인 도입이 공식 시작된 오늘이었는데요. 비트코인이 공식 화폐로 인정받는 만큼 고무적인 일임에는 분명하나 경제력과 규모면에서 봤을 때 시장에 직접적인 큰 영향을 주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는 것 또한 사실입니다. 따라서 루머를 사고 뉴스를 팔라는 말이 있듯이 9월 7일 기준으로 암호화폐 시장의 단기적인 조정은 어느 정도 예상되었으나 뜻밖의 롱 스퀴즈까지 발생하며 12시간 만에 31억 달러, 한화로는 약 3.6조 원가량의 돈이 증발해버렸습니다. 이는 약 37만 개의 레버리지 거래 계좌들이 정리를 당한 결과인데요. 이때 오히려 엘살바도르의 대통령은 비트코인을 매집했다는 피해를 당한 분들 입장에서는 웃지 못할 기사도 났습니다. 그렇다면 차트는 현재 어떤 모습인지, 그리고 이 사건이 앞으로의 방향성에 어떠한 영향을 끼칠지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에이다캐스트입니다. 오늘은 먼저 4시간봉 차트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예전 영상들에서 그렸던 ascending triangle의 꼭지점이 다가옴에 따라 어느 쪽으로든 큰 움직임이 있을 것이라고는 예상했지만 기대와는 달리 근 한 달 전부터 시작됐던 트렌드 지지선과 아주 강력했던 $2.48대의 지지선 또한 이탈했으며 영상 작업시간 기준 현재 이 가격의 저항선을 재차 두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급격한 시장의 변화였던 만큼 어떠한 패턴이 있다고 보기엔 아직 이르지만 현재로서는 이 저항선을 회복하며 지지선으로 재차 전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잠시 RSI 지수도 확인해보고 넘어가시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순간적으로 30%까지 밑돌며 매도세가 확실하게 강세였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4시간 봉에서 다소 불안해 보이는 이 모습이 일봉 차트에서는 어떤 모습일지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꽤나 컸던 하락에도 불구하고 55일 이동평균선에서 다시 튕겨 올라와주며 4시간봉 차트보다는 다소 덜 위험해 보이는 모습입니다. 특히나 일봉 차트상에서는 4시간봉 차트와는 달리 $2.48대의 지지선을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RSI 지수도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역시나 일봉 차트에서는 위험 수준보다는 일반적인 조정에 가까운 50%대의 수치를 나타내주고 있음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차트의 줌아웃을 통해 조금 더 큰 그림으로 살펴보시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상승 이후 30%에 달하는 일시적인 하락은 지난 과거에도 종종 있어 왔음을 보실 수가 있으며 특별한 하락장에 대한 신호가 아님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내친 김에 주봉 차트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차트가 어떻게 보이시나요? 개인적으로는 몇 주간의 상승에 이은 단순 조정으로 보이며 오히려 그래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나무를 보지 말고 숲을 보란 말이 있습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당장 눈앞의 변동이 너무 커 보일 때에는 지금 그랬듯이 보다 큰 그림을 보시는 것이 도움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주봉 차트상에서 잠시 엘리엇 파동에 대해서 언급드리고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엘리엇 파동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기회가 된다면 별도의 영상에서 보다 자세히 다루겠으나 기본적인 설명은 바로 직전에 올린 비체인캐스트 영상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난 5월 대하락장을 겪으신 분들께서는 당시 불장의 끝이다 라는 의견과 아직 한 번의 상승이 더 남아있다는 의견이 대립했던 것을 들어보셨을 수 있겠습니다. 이때 상승장이 끝났다는 측은 4월의 상승장이 엘리엇 파동의 다섯 번째 파동이었다는 의견이었고, 아직 상승장이 끝나지 않았다는 측은 5월 당시의 하락이 단지 네 번째 조정하는 파동이었다는 의견이었습니다. 물론 아직 결론이 났다고 보기에는 약간의 무리가 있겠으나 이번이 다섯 번째 파동이던 아니면 새로운 상승장의 첫 번째 파동이던 2021년 9월 오늘 기준 현재가 하락장이 아니라는 것은 차트가 확실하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만 오늘의 에이다캐스트를 마치겠습니다. 만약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